안녕하세요, 카비니의 빈입니다. 라리님?
내는 라리가 아니라 배사장 배.
뭐지 이건?
<laughs> 네, 금융업하는 배사장 아닙니까?
뭐 라리님 아니에요?
저 배사장입니다.
라리님
비실장 지금 개기는 기가.
아니 라리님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네, 여기 점 있잖아, 점. 배사장 아닙니까? 아, 오늘 라리 씨는 좀 바빠갖고 오늘 배사장이 차를 좀 보러 왔습니다. 그 명함을 주려고 했는데 내가 메모리 카드로 잘못 갖고 왔어. 가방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내가 마땅히 이런 게 없어갖고 손 가방이 없어갖고 <laughs> 이렇게 메모리 카드 지갑을 갖고 왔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가지고 오셨.
오늘 우리가 보러 온 차는 그랜저, 헤리티지 그랜저, 그랜저 1세대.
어디 사람이세요?
내는 그 경상도 아닙니까? <laughs> 서울이랑 미국물이랑 막 섞여갖고 사투리가 살짝 어색합니다.
약간 연변 사람 같은. 지금 약간 검사회전에서 그 강동원 말투.
비실장 여기 설명 좀 해봐라, 마.
우리가 원래 현대자동차의 첫 전기차라고 하면 아이오닉 일렉트릭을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응.
그 전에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은 연구와 개발들을 했었더라고.
응. 90년대 금융업 첫 시작했을 때가 요때 아닙니까?
아, 그때 금융업을 하셨어요?
내가 이때 맞다. 꼽나?
뭔 컨셉이지?
<laughs> 여기 보면은 전기자동차 연구 시작을 90년도 1월부터 했네. 요때부터 이렇게 쭈루룩 쭈루룩 쭈루룩. 그 비니님이 요때 태어났잖아요. B실장 태어난 날 쏘나타 Y2 요 EV 3호를 개발했다 아닙니까? B실장 태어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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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다음에 쭉쭉쭉 가서 2016년 6월에 아이오닉 일렉트릭 이게 출시했다 아닙니까? 그리고 현재 21년 2월 아이오닉 5, 요게 아이오닉 5입니다.
갑자기 또 라리님이 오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내 배사장입니다. 내 배사장이고.
아, 이게 뭐지?
오늘 배사장이 보러 온 차 한번 보러 가시죠. 죽인다 아닙니까?
사장님 차는 아니시죠?
내가 오늘 질러버린다니까.
아, 이거를 사러 오신 거예요?
맞다.
아, 이걸 사러 오셨대. 이건 컨셉카인데 어떻게 사시죠?
요거는 나 같은 부의 끝판왕의 사람들만 탔다 아닙니까? 비실장 따라온나?
아, 예.
뭔 춤인지 알아? <laughs> 아니, 각기춤 각 그랜저 아닙니까?
갑자기 왜 춤을 추시는 거예요?
설명해봐라.
이 미쓰비시와 이 합작해서 만들었던 차량인데 이렇게 전기차로 또 탄생이 됐어요.
아, 이거 전기차입니까?
근데 그 컨셉 언제까지 할 거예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라이트가 보시면은 이야, 스타리아에 들어갔던 후미등에 들어갔던 LED가 들어가 있어.
네. 이 픽셀 이 LED는 정말 현대에서 정말 가장 잘 디자인한 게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1세대 각그랜저랑 너무 잘 어울려.
각이 딱딱딱 램프에도 딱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이쁜 것 같아요. 원래 그랜저 1세대 그랜저 보면은 여기 위에 뽀똑 올라가 있는 현대 로고 있잖아요. 그 엠블럼이 이렇게 있었는데 현대 마크도 없애버리고 그냥 그랜저 이렇게 투박한 폰트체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각그랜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기존 1세대 그랜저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범퍼가 하단 범퍼가 툭 하고 튀어나와서 무광 크롬으로 촥 들어갔는데 안전법규상 요게 안 되잖아요. 근데 옛날엔 이런 식으로 들어갔잖아요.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여기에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아마 요게 방향지시등 역할을 하지 않을까.
맞아요.
네. 피실장, 이거 전기차 맞지?
아니 뭐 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
아, 막 뭐 사투리 어색하노? 못 듣겠노? 요 투박한 현대 폰트가 더 예쁘지 않나.
이 휠 보고 있자니 나는 약간 마이바흐의 방패휠 같은 느낌도 드는.
네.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현대 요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안 보이는 폰트잖아요. 요즘 현대차 보면 요거 안 들어가 있잖아, 그치?
로고가 들어가 있죠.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더 이쁘지 않나. 여기 앞범퍼에서부터 이렇게 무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각그랜저의 길쭉한 느낌이, 압도적인 그런 느낌이 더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 나 깜짝 놀랐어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 보여요? 디지털 미러가 적용이 되었어요. 미래의 전기차들은 사이드 미러가 다 이렇게 디지털 미러로 되지 않을까. 네.
우리 지금 아이오닉이나 EV6, GV60에는 디스플레이가 안에 들어가 있잖아.
네네네. 맞아. 실제 운전자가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요? 거울이 아니라 이렇게 디지털 미러.
그쵸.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돌출이 돼 있으면 파손 우려나.
나가면 그냥 진짜 한 500만 원, 600만 원 깨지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한다고?
그럴 것 같은데 아닌가? 좀 오버인가?
차량 크기가 옛날 그랜저라고 하기지만 사실 지금의 아반떼 크기도 안 될 거예요, 이게.
아, 진짜? 근데 저는 되게 크게 느껴지는데?
그때 당시에는 실내 공간이나 거주성을 뭐 현대가 기술력이 이렇게 많이 부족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근데도 디자인은 되게 잘 뽑았던 것 같아.
그죠. 이건 근데 디자인은 우리 현대보다는 미쓰비시에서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각그랜저의 디자인은 지금도 훌륭.
훌륭하죠.
네. 물론 앞에서도 그 각이 딱 살았는데 후면부가 각이 정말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뒷창문도 완전 네모나고 이렇게 네모나게 뚝 트렁크 라인이 떨어지면서 뒷범퍼라고 하나요, 여기를? 여기도 이렇게 툭 하고 튀어나왔어요. 현대 엠블럼이 이렇게 투박한 글씨체로 여기에도 딱 적용이 되었고 그랜저가 이렇게 딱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픽셀 테일 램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각그랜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1세대 전기형 각그랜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진짜요?
전기형 모델은 이렇게 통으로 브레이크 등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뒤에서만 봤을 때는 진짜 1세대 그 전기형 각그랜저 모델이 딱 떠올라요.
아, 비니님 혹시 사운드 들리시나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지금 서 있는데도 그랜저에서 들려오는 이 음향 사운드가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컨셉 카잖아요. 엄청 좋은 스피커를 넣었다고 해요. 이렇게 좋은 스피커를 들으면서 주행을 하면은 그 성공의 맛, 부의 맛이 느껴지지 않을까. 이게 컨셉 카라서 앉아서 촬영은 못하지만 각그랜저의 느낌을 살려주는 부분은 저 벨벳으로 되어 있는 시트가 아닐까. 요즘 차들은 다 가죽, 인조 가죽, 뭐 나파 가죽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오히려 저 벨벳 시트가 난 더 예뻐 보이지 않나 봤을 때.
예전에는 가죽보다 이런 벨벳 소재들, 스웨이드 소재들이 더 고급 소재였어요.
아, 저렇게 버건디 컬러 벨벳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계기반이랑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확장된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차들이 거의 대부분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큰데 그 미래에 나오는 전기차들, 미래의 차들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점점 점점 더 커지지 않을까. 스티어링 휠이 너무 독특한 것 같은데 아마 1세대 그랜저의 핸들을 그대로 갖다 쓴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굉장히 투박하게 <laughs> 생겼네요.
One spoke.
One spoke?
그지. 이 여기와 연결된 게 스포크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one spoke잖아.
One이라고 굉장히 투박하게 말씀하시네요.
각그랜저니까 one spoke.
아, one spoke. 기어 변속기인가요? 기어 변속기가 무슨 버스 손잡이 같이 생겼네요.
아니, 난 이거 옛날에 무슨 영화에 이런 그 우주비행선 약간 느낌 나지 않아?
아, 맞아, 맞아. 여기 팔꿈치 올려두는 데가 굉장히 투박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하면 뭡니까, 남자들 부하면.
시계?
그치, 시계잖아. 이 시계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도 거기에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해요.
오, 진짜로?
저는 그래서 아, 이 각그랜저가 타겟팅을 잘하지 않았나. <laughs> 회사장 같이 부를 가진 사람들이 탈 수 있을 법한 차. 그게 각그랜저 아닙니까? 운전석 쪽이랑 조수석 쪽에 있는 등받이 쪽에 있는 가죽 디테일이라고 하나요? 가죽 디테일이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에요. 저기 공족이 있는데 저기 보시면은 살짝 우드 느낌을 줬어요. 여기에는 굳이 손잡이가 필요 없는데 왜 이렇게 손잡이를 놨을까?
컨셉카니까요.
각그랜저 헤리티지 전기차 버전인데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 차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출시를 한다면 저는 살 거예요.
출시를 한다면
이렇게 딱 올드 느낌, 앤티크한 느낌으로 출시를 해준다면 너무 사고 싶죠.
각그랜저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그 라리님?
B실장, 지금 내보고 라리라 했노?
아, 죄송해요. 끝난 거 아니었구나. 알았어.
폐사장. B실장 이거 뭔지 아나?
이 폰이잖아요.
폐사장 세컨 카. 맞다.
이 차는 언제 타시는 거예요?
백화점은 나는 좀 자주 가거든. 약간 동네 마실 하나 뽑아줄까?
아, 저 그랜저 뽑아주시면 돼요.
<laughs> B실장 더 열심히 해봐라. 그럼 내가 하나 주지. 귀엽지 않노?
포니 옛날 거 같아요. 사이드 미러가 여기 앞에 있잖아요.
응. 여기 사이드미러야?
사이드미러 여기다 와 이렇게 했나?
옛날에는 그랬어요. 예, 옛날에는.
와?
여기가 잘 보여서.
여기다 두는 게?
예, 잘 보였어요.
아닌 것 같은데. 좀 잘못 만든 거 아닙니까?
아, 아니. 옛날 원래 포니도 이렇게 나왔어요.
아, 맞나?
예.
요게 현대 엠블럼 아닙니까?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거 맞다.
아, 그래요? 아, 알았어.
비 실장 고집 부리지 말라. 어?